대통령 경호처장 박종준은 최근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하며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방어했습니다. 이번 포스트에서는 박종준 경호처장의 입장과 그 배경, 그리고 경호처의 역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박종준 경호처장 소개. 박종준 경호처장은 대통령의 안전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는 경호처의 수장으로서 대통령을 보호하는 임무를 수행하며 국가의 품위를 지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과 전문성은 경호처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체포영장 집행 거부 배경. 최근 공수처가 발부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박종준 처장은 이 체포영장에 응하는 것이 직무유기라고 주장하며 법적 절차의 위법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체포영장 집행이 대통령의 보호와 경호처의 역할에 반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종준의 입장. 박 처장은 체포영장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그는 체포영장에 응하는 것은 직무유기라며 만약 판단에 오류가 있다면 사법적 책임을 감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경호처의 독립성과 대통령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경호처의 역할과 정치적 중립성. 경호처는 대통령을 보호하는 역할 외에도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박종준 처장은 경호처가 사설 군대로 활동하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 강력히 반박하며 경호처의 정치적 중립성과 대통령 보호에 전념하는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경호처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수처와의 관계. 박종준 처장은 공수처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수처가 법적 절차를 신중히 고려해야 하며 국가기관 간의 공개적인 충돌을 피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경호처와 공수처 간의 협력과 조화를 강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국가기관 간의 충돌 방지. 박종준 처장은 국가기관 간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법적 절차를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공수처와 다른 기관들이 법적 절차를 신중히 고려하여 국가기관 간의 공개적인 충돌을 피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는 국가의 안전과 질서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결론 및 향후 전망. 박종준 경호처장의 입장은 대통령 보호와 경호처의 역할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경호처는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하며 대통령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호처의 노력은 대한민국의 품위를 지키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경호처와 공수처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